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내가 먼저 손 내밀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안아줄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손 내밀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안아줄 거예요. 예수님처럼. 일흔 번씩 일곱 번도 용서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살아갈래요. 내가 먼저 손 내밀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안아줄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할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나눠줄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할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나눠줄 거예요. 예수님처럼. 일흔 번씩 일곱 번도 용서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살아갈래요. 내가 먼저 양보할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나눠줄 거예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아멘. 기도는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감기 걸리지 않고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이 환절기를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언제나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유치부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예수님을 드러내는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 읽겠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안녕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들을 준비됐나요? 좋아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들은 말씀 기억하나요? 자선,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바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라는 뜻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한 주 동안 잘 실천했나요? 오, 그런데 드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바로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 줘야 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웃은 누구일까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웃에 관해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먼저 이웃은요, 원래 아주 내 가까이에 사는 사람을 뜻해요.
그러면 지난주에 배운 이웃사랑은요, 바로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인가 봐요. 그런가? 오늘 예수님에게요, 예수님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렴 이란 말씀을 듣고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 이웃이 과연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을 한 사람이 있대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게요. 어머, 여기 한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났지 뭐예요. 이 사람들은요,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엄청 엄청 많이 맞았어요. 으, 너무 아파. 이 사람은 곧 죽게 생겼어요. 그런데 강도들은 이 사람을 슝 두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한 거예요. 어, 저기 엄청 맞아서 피를 흘리고 있는 사람 있잖아. 어휴, 하나님이 손에 피를 묻히지 말라고 하셨어. 얼른 지나가야겠다. 제사장은요, 쏜살같이 슝 하고 그 다친 사람을 지나갔어요. 그 다음엔요, 또 그 길을 레위 사람이 지나가게 되었어요. 룰루랄라. 어, 저게 뭐야? 저기 피 흘리는 사람이 있네. 엄청 다쳤나 봐. 강도를 만났나 본데 여기에 강도가 숨어 있을지도 몰라. 어이구, 무서워. 이 레위 사람도요, 다친 사람을 치료해주지 않고 못 본 척 그냥 슝 지나가 버렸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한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아니, 저게 뭐야? 엄청 다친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내가 치료해줘야겠다. 저 사람은 강도를 만났나 봐. 계속 저렇게 모른 척 내버려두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 어서 돌봐야겠어. 사마리아 사람은 이렇게 다쳐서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상처를 치료해주고 심지어는 따구덕따구덕 타고 왔던 말에 태워서 잠을 잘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 정성껏 정성껏 돌봐주었어요. 다음날 사마리아 사람은 다친 사람이 있는 그 여관 주인에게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돈을 충분히 드릴 테니 정성껏 그 아픈 사람을 돌보아 주세요. 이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셨어요. 제사장, 레위 사람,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 중에 과연 이 다친 사람의 이웃은 누구인 것 같으니? 유치부 친구들은 이 세 사람 중 어떤 사람이 진정한 이웃일까요? 맞아요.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은요, 그 다친 사람을 한 번도 알지 못했고요, 친한 친구도 아니었어요. 그저 길 가다 처음 만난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어, 많이 다쳤어, 마음이 너무 아파 하며 치료해 주었어요. 심지어 사마리아 사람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으 싫어 싫어 매우 싫어했던 사람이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사람은 그 다친 사람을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왜 사마리아 사람은 정성껏 다친 사람을 치료해 줬을까요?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조차도 나의 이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며 너도 이것처럼 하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바로 그 사람의 이웃이 되는 거라고 하셨어요. 예수님도요, 길을 가다가요, 아픈 사람을 치료해 주시기도 하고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도 나누어 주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요, 나랑 진짜 친한 사람, 내 가까이 있는 사람만 이웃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두를 지으시고 서로 돌보며 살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가까운 친구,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나의 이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는지 잘 둘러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길 바래요. 그렇게 더 많은 이웃을 만나고 사랑을 베푸는 영신교회 유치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의 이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이웃이 되어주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